우리 다 같이 3월 13일 사랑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묵상 기도함으로써 사랑부 예배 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귀한 시간으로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가 나타나는 귀한 시간으로 역사해 주심을 믿사오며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신앙 고백송 드리면서 드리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자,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 찬양 드리신 후에 길구영 권사님 기도드리겠습니다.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사단 권세 깨트리신 주님, 예수님이 제일 좋아요. 랄라 기도하지요, 응답받지요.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랄라 승리했어요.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늘 고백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할 수 있는 자녀의 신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늘 보좌의 축복 속에 아버지 하나님 성삼위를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 자녀의 그 권속으로 아버지 우리 사랑부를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부 친구들과 우리 교사와 우리 박기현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는 가정 중에서 하나님 예배드리길 원합니다. 그곳에도 성령이 충만함을 느끼게 하시고 우리 박기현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빨리 회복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보좌의 축복 누리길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말씀 전하시는 우리 김무성 목사님에게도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충만함으로 오력을 채워주시고 귀한 말씀을 선포할 때 아버지 하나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가 임할 수 있는 귀한 말씀이 되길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부 아버지 소연이, 민재, 또한 현우, 형준이, 준선이, 보원이, 선우 하나님 아버지 한 개인 개인 하나님 아버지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부가 우리 사랑부 친구들이 아버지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귀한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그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듣길 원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김무성 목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또 사랑부 와서 말씀 심부름하게 돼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오늘 읽을 본문은 우리 요한복음 14장 26절에서 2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지도 말라. 아멘. 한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제가 목사님이 여기 굵은 글씨로 해놨어요. 보혜사 곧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보좌에서 주시는 말씀을 성령께서 깨닫게 하신다는 겁니다. 또 여기 보니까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이 평안은 여기 밑에 보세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게임할 때 없는 거는 재미지만 평안은 없어요. 세상에서 하는 거 다 즐겁고 좋은 것도 있지만 그 세상이 주는 것은 잠깐이고 육신적인 것인데 성령께서 평안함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제목을 한번 읽어볼까요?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누리는 복의 근원. 아까 말씀대로 성령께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함을 받는 겁니다. 이것을 따라 인도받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제목 같이 읽어볼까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하나님 자녀예요. 인간은 죄와 저주와 사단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절대 이길 수 없어요. 그래서 인간은 그것 때문에 불신자 6가지 상태에 죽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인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보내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최고의 사랑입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죄와 저주와 사단의 일을 이길 수 있다면 필요 없죠. 그러나 절대 건강한 사람도 몸이 아픈 사람도 또 아이도 어른도 절대 피해갈 수 없는 세 가지 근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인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사 모든 죄를 끝내시고 사단에게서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하나님 만나게 하신 겁니다. 그 고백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거죠. 그 믿음을 고백할 때 우리 밑에 성경 구절 같이 읽어볼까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모든 죄와 저주와 사단을 십자가에서 다 끝내시고 이루신 그리스도께서 믿는 고백하는 우리와 더불어 먹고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영원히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부터 죄와 저주와 사단에게서 해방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죠? 그럼 오늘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지난주에 박기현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 말씀 받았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이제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세요. 우리 지난주 말씀 기억나죠? 우리 제목을 같이 읽어볼까요? 성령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치면서 영원히 함께하고 계세요. 여기 요한복음 14장 16절을 다시 읽어볼게요. 같이 읽어봅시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여기 보니까 성령 하나님의 다른 이름을 보혜사 그랬습니다. 보호해 주신다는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완전 해방된 하나님의 자녀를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보호하세요. 여러분, 이거 믿고 고백만 해도 흑암 세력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또 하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세요. 함께하고 계세요. 여러분, 연약해도 괜찮아요. 연약하란 얘기가 아니고요. 연약해도 괜찮아요. 왜냐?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잘났다 교만하면요, 이 은혜를 알 수 없어요. 그렇게 본다면 우리 사랑부 가족들과 사랑부 렘넌트들은 최고 은혜 받을 수 있는 조건임을 저는 믿습니다. 그죠? 성령 하나님께서 멀리 계신 게 아니고 우리 안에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 주세요. 그리고 사는 한자인데 가르친다는 얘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가르치시면서 함께하고 계세요. 여러분, 이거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 믿음을 고백만 하면 하나님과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흑암 세력에 무너지게 됐어요. 여러분, 한번 여러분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성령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치시면서 영원히 함께하고 계세요. 여러분, 어디 가든지 이 고백해보세요. 어떤 상황, 어떤 문제 속에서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치고 계심을 믿음 고백할 때 모든 흑암 세력 무너지게 돼 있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역사하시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요. 처음 뵙겠습니다. 예, 예배 드리고 또 인사할까요? 네, 지금 예배 중이니까. 자, 그럼 오늘 메시지예요. 자, 우리 제목을 같이 읽어볼까요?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인도해 주세요. 우리 안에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치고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실까요? 아까 우리 말씀 확인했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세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 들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배우는 게 아니고요, 성령께서 깨닫게 하세요. 이게 성령의 인도를 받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여러분들과 우리 렘넌트들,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 모든 가족들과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치고 계시거든요. 그것을 믿고 주님을 바라보는데, 예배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져요. 생각이. 그리고요, 우리의 마음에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함으로 인도해 주세요. 이것이 성령의 인도입니다. 여기 계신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도 또 우리 부모님들도 가족들도요, 많은 사람 소리 듣죠. 특히 또 부정적인 얘기 많이 들어요. 또 상처 얘기 많이 들어요. 또 내가 모자르다고 스스로 또 생각해요. 또 세상에서 여러분 세상 소리 들어요. 그 속에 숨어져 있는 사단의 소리 다 계속 들어요. 여러분, 그러면요, 구원받았지만 영적인 상태는 자꾸 자꾸 죽어요. 근데 우리 안에 보혜사 성령께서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고요, 주님을 향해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주신 평안함이 임하면 우리의 영적 상태, 마음과 생각이 살아나게 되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분명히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믿음 가지고 조금만 예배하고 주님 바라볼 때 생각과 마음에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전에 목사님이 전도하러 간 적이 있어요. 귀가 하나도 안 들리는 친구였어요. 근데 목사님을 교회에서 목사님 보고 거기 가래요. 왜요? 그랬더니 귀 거의 안 들리는데 조그마한 소리로 들린대요. 우리 교회에서 목소리 제일 큰 교역자 찾다가 저 찾은 거예요. 목사님 목소리가 크잖아요. 갔더니 이 친구가 대답도 안 해요. 들리는지 어떠는지. 그래서 목사님이 복음 편지 가지고 복음을 전했거든요. 첫 번째가 왜 인간은 행복이 없을까요? 하고, 목사님은 귀가 잘 들리니까 잘 모르잖아요. 크로스비 여사 얘기를 해줬어요. 크로스비 여사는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이었는데 이 복음 붙잡고 하나님께 예배하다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이 복음의 축복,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성령의 인도함을 받다가 작품을 남긴 거예요. 그게 우리가 부르는 찬양들이잖아요. 그 얘기를 해줬단 말이에요. 근데 이 친구가 몇 주 있다가 저한테 고백했어요. 저는 내가 귀가 안 들려서 불행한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듣는데 내 안에서 그 조건과는 전혀 상관없는 평안함과 생각이 나온다는 거예요. 지금 목사님 되셨어요.
지난주에 우리 그 핵심 때 그 농인 대회 할 때 사역자들 보조 사역자로 얼굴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뭡니까? 분명히 지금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에게도 이 예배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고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면 참된 평안함이 임할 수 있다. 우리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예배할 때마다 우리 사역자들은 이 믿음으로 기도해 주는 거고요. 우리 가족들 이 축복 누리고 이걸 우리 렘넌트들에게 전달하는 거고요. 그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 너무 오래 해가지고 박규현 목사님한테 혼났습니다만 오늘은 간단하게. 그래서 여러분들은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분명하기 때문에 우리 제목을 읽어볼까요? 그리스도를 통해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고백해요. 고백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 줄 아세요? 우리 첫 번째 고백을 같이 해볼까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그냥 이게 예수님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믿음을 고백할 때 지금도 그리스도의 권세가 여러분 위에 임합니다. 왕 되신 그리스도의 권세가 여러분 위에 임해서요, 여러분들을 공격하는 흑암 세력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거 믿고 고백해 보세요. 그죠? 이때 주의 천사들이 동원된다니까. 눈에 보이지 않게. 우리 그거 믿고 고백하는, 여러분, 이 고백만 제대로 해도요, 우리의 영적 상태 살아나요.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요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죠? 또 두 번째 고백해 볼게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할 때마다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해방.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을 해방시키세요. 사람의 소리에, 세상의 소리에, 사단의 불신앙에 시달리고 있는 우리의 영혼이 이 고백할 때마다 제사장 되신 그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 위에 임합니다. 믿고 고백해 보세요. 마지막입니다. 고백할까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들이 이 고백할 때마다 우리 오늘 말씀 들었죠. 성령 하나님이 내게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치심이 믿어지기 시작하고 실제 성령의 역사가 시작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거 읽어봅시다. 하루 5분 하나님이 항상 함께하는 축복을 누려요. 여러분, 이 고백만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할 때 시작됩니다. 하루 3번, 우리 제목 읽어볼까요? 하루 3번 그리스도를 누리는 영적 집중이에요.
여러분들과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로 해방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보혜사 되셔서 함께하고 계세요. 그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뭐 하길 원하시냐? 말씀을 가르쳐주고 평안함을 주길 원하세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 하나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돼요. 바라보기만 하면 돼요. 그게 기도입니다. 이 사진이 아니었는데 목사님이 바꿔놓으셨네요. 여러분 기도할 때 어떻게 하죠? 손 모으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요? 눈을 감죠. 의미가 있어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모으겠다는 거예요. 눈을 감는 건 다른 것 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게 깨닫게 하시고 내게 주시는 그 은혜만 바라보겠다는 거예요. 그게 기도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루에 세 번만, 이 세 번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향해야 되겠다라고 마음만 먹어도 시작됩니다. 반대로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고 성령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치고 계신데 나는 늘 세상 소리 듣고 사람 소리 듣고 상처받고 상처 갖고 생각하고 머리 갖고 나쁜 머리 갖고 계산하고 있고 늘 사람 미워하고 있으면 구원받았지만 내 영혼은 자꾸 힘이 빠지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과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받기 위해 조금만 주님을 향하는데 주님은 약속하신 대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가르치시는 줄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결론입니다. 여러분 사랑부 기도문을 가지고요. 예, 조금만 하루 세 번 누리면 돼요. 그래서 이 영적 리듬은요. 여러분 밥 하루에 몇 번 먹어요? 세 번 먹죠. 체질이 돼서. 목사님이 케냐 가니까 케냐 사람들 밥 세 번 먹죠 했더니 밥을 세 번이나 먹어? 그러더라. 그럼 니네들 몇 번 먹냐?
어렸을 때 밥에 몇 번에 먹는 것 좀 자주인데요.
예. 예.
지금은 조금 성장하면서
예.
식사 몇 번은 세 번이라고 저의 눈에서 세 번이라고 제가 알려져서
예. 예. 맞아요. 예.
지금은 식사는 아침, 점심, 저녁으로 세 번이에요.
맞아요. 아침, 점심, 저녁 세 번이죠. 근데 케냐에 가니까 여러분 아침, 점심, 저녁 먹고 왔어요 그랬더니 밥을 세 번이나 먹어? 그럼 니네도 몇 번 먹니? 한 번이요. 체질대로 먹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하루에 몇 번 기도하세요?
생각이 안 난다? 이 리듬이 아직 없어요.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 자녀고 하나님이 여러분 보호하고 은혜 주시고 가르치고 계세요. 내가 못 느낄 뿐이지. 근데 그걸 좀 집중적으로 인도받기 위해서는 조금만 하나님께 집중하면, 이 사랑부 기도만 조금만 집중하면 알게 되거든요. 알게 돼요. 저 여기 애기들, 우리 아이들 키우신 분들 아시잖아요. 엄마가 아이들한테 더 얼얼얼얼 하잖아요. 하나님이 여러분께 더 말씀 가르쳐주고 계세요. 더 평안함 주고 싶으신 게 하나님이세요. 근데 안 바라봐. 그래서 여러분 영적인 리듬이 나게 다 갖춰질 때까지 조금만 우리 사랑부와 함께 하루에 5분, 하루에 3번 집중하는 축복 있기를 바랍니다. 제목을 읽어볼게요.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실제로 누리게 해주세요. 보니까 제가 사랑부 말씀 흐름이 이거더라고요. 여러분 분명히 여러분 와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건 여기 실제로잖아요. 믿음은 실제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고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걸 믿고 성령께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평안함 주시는 것을 믿고 실제로 기도로 누리면 이 영적인 것은 자꾸 성장하게 돼 있어요. 자꾸 성장하게 돼 있어요. 자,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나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를 누리는 복의 근원이에요. 이번 주 한 주도 언약 붙잡고 기도로 누리다가 성령 하나님의 인도를 누리는 복의 근원의 축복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이 그대로 우리 사랑부 모든 렘넌트들과 가족들과 사역자들에게 성취되게 하옵소서. 이번 주 언약 붙잡고 정말 영적인 믿음 가지고 주님 바라볼 때마다 말씀이 깨달아지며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함을 체험하는 사랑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예물 드립시다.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능력 주셔요. 날 위해 죽으시고 날 위해 부활하신 우리 주님 전파할 때에 나를 인도하고 응답해 주시는 사랑하는 나의 주님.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아멘. 제가 기도하고 축도하고 우리 사랑부 기도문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사랑부 렘넌트들이 살아나고 가족들이 살아나고 사역자들이 일어나 많은 우리 사랑부 현장에 증인들이 일어나는 7,000 제자 키우는 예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드린 손길마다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 원하시는 일을 위하여 마음껏 드릴 수 있는 경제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오늘 언약 붙잡고 성령의 인도받기 원하는 모든 사랑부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우리 이제 예배 마치고요. 우리 사랑부 기도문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2022년 3월 13일 주일 사랑부 기도문 우리 함께 고백하면서 마음으로 나의 고백으로 고백하면서 기도합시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 한 주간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평안함으로 인도하심이 체험되게 해 주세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 주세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기도할 때마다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 속으로 인도해 주세요. 하루 3번 영적 집중하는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실제로 누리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도 우리 사랑부 기도문으로 여러분 정시기도로 실제로 하나님 자녀 누리는 사랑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